자,
대부분의 문제는 폭발로 해결.
셀린 점착폭탄 루트. 어, 루트가 되게 깁니다. 특성은 이렇게 이렇게 흡혈마, 수학 갈증에 스프린터, 가시덤불. 이게 동선이 길어가지고 좀 단축하기 위해서, 그리고 이제 쿨링온을 친다 보니까 기본 이속이 좀 느려서 그걸 좀 커버하기 위해 이제 스프린터를 써요. 자, 시작하면은
내가 터뜨릴 수 있는 거야? 뭐가 있을까?
바로 그냥 털어주시면 돼요. 껴주고,
잘 됐나?
락신 껴주고, 돌멩이 바로 근처에 있는 거 하나 주워가지고 등산 하나 만들고,
모르겠어. 조금은 나아졌을까?
여기서 중요한 게 탄산수를 다 먹어줘야 돼요. 이 루트에서 지금 소이탄을 추가로 그 제작할 거라서
뭐가 있을까? 잘 가.
무조건 탄산수 세 개 이상, 물은 다 마시면 돼요.
괜찮은 집이네. 이런 구조는 읽은 적 없어.
여기서 운동화 필요 없고 오일, 이거 오일을 하나 더 가져가 주면 돼요.
뭐가 있을까?
세네 개?
혹시 이것도 터질까?
두 개는 무게 쓰고 나머지는 다 꿀.
깨어날 때마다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
꿀로 이제 콜라 만들 거. 유리병으로 이거 무게 하나 만들어주고 야구공 버리고.
이런 구조는 읽은 적 없어.
못은 안 먹어요.
오래됐구나. 이런 구조는 읽은 적 없어.
못은 양궁장에서 뜨기 때문에 안 먹고, 이렇게 이온전지 두 개 만들어준 다음
조금은 구조가 보이는 것 같은데.
바로 이제 양궁장 가면 됩니다. 스텐은 이걸로 채우면 돼요. 이 타이밍 번화가에서 보라무기 뜬 애들 조심해서 양궁장을 가야 합니다.
현장 담화 같은 거야? 찰과상 조심. 뭐가 있을까?
양궁장을 늦게 가면은 이제 늑대 먹으러 온 다른 친구들한테 좀 위험할 수가 있어서 빨리 와주셔야 되고, 소이탄부터 만들어주세요.
조금은 구조가 보이는 것 같은데. 이건 터트리기 아깝네.
파밍이 문제없이 된다면은 나 늑대 나올 때 지금 다 파밍이 끝나 있을 거거든요. 거의 한두 개 빼고는.
뭐가 있을까? 핫, 히, 양, 핫, 예?
늑대 잡아서
오일도 터지는구나.
청갑옷 이거 해주시고 가죽 하나 더 챙겨주세요. 스테 없으니까 콜라 하나 먹어주고.
이건 터트리기 아깝네.
공이 어 됐다. 이러면 다 이제 점착폭탄까지 다 여기 떠요.
조금은 구조가 보이는 것 같은데.
그리고 이제 한 삼십 초 이렇게 남았을 때 여기 가가지고 나머지 템 다 완성시켜주면 됩니다.
학교에서 폭발 사건이 있었어. 이건 터트리기 아깝네.
이 양궁장 번화가에서 양궁장 넘어갈 때 되게 위험한데 그때만 잘 넘겨가지고 그 지 늑대 먹, 먹고서 아이템 만들었으면은 그 후부터는 거의 안전한 편이에요.
조금은 구조가 보이는 것 같은.
어이구,
예? 예? 깊.
이거 가죽 하나 더 챙겨주시고, 이렇게 하면 거의 이제 일 일차 밤 되고 한 이삼십 초?
뭔가 알 것
네, 풀템이 떠요.
오래됐구나.
이제 이거는 연습장이라서 좀 아이템 많이 남는 거긴 한데
학교에서 폭발 사건이 있었어.
보통 어렵지 않게 떠요. 이렇게 딱 풀템 떴죠?
이런 게 그렇게 익숙한 너희도 터지는구나.
기본적으로는 이제 점착폭탄을 들고 계시면 되는데, 이렇게 야생동물을 잡을 때는 그냥 소이탄 들고 계시는 게 좀 더 좋아요.
그냥
여기서 남은 시간 동안 뭐 하냐면은 아까 만들어둔 콜라를 캔콜라로 바꾸면서 스탯템 좀 보충해주고, 오일 위에다 더 챙긴 거 가져와가지고 이제 힐템 만들어주면 돼요.
뭐가 있을까?
그리고 이제 다음 알파를 참여야 되는데, 이제 여기 넘어와가지고
소방에서 경찰서. 관공서 건물은 위험해.
남은 야생동물 좀 잡다가 여기서 그 글셜 glacial shoes를 제일 먼저 만들게 될 텐데, 그거 미리 빌드업을 해가지고 넘어가면 돼요. 그냥 옷감이랑 슬리퍼
일단 열어보자.
잘 남거든요. 연습 모드 아니더라도 잘 남으니까 다 주워주시고 가다 카메라 챙겨주시면은
예? 터져라. 터져라.
대충 그냥 한 육, 숙렙? 아니, 무기 숙련도 육 개, 카메라 한두 개, 스탯템 다 준비되니까 이렇게 됐을 때 알파 오브젝트 싸움을 참여하시면 돼요.
현장 강화 같은 거야? 괜찮은 집이네.
이 미스릴 같은 경우는 예, 무사히 먹었다면은 다음 운석까지 노려봐가지고 이제 쿤달라를 만들거나, 이제 미스릴을 못 먹었다면은 이제 다음에 생나를 먹어가지고 이게 딜 차이가 심해가지고 치감이 좀 빠지는 게 아쉽, 아쉽긴 한데, 어차피 요즘 치감이 크게 필요한 그런 느낌은 안 들거든요.
너희도 터지는구나.
그냥 이루트가 뭐 엄청 효율적이고 그런 건 아니에요. 사실 너프, 너프 때문도 있고 그냥 좀 강제적으로 선택지를 좀 튼 건데, 이제 양궁장에 사람 많을 때도 있, 있으니까 일단 점착폭탄을 셀린이 쓸 수 있다. 거기에 중심, 거기에 중점적으로 루트를 보시면 되겠습니다.